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제가 베란다에 나왔는데요. 베란다 아이들이 굉장히 하루가 다르게 예뻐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외출을 잠깐 하고 왔는데요. 한낮에는 굉장히 더웠습니다. 겨울 옷이 아니라 그래도 좀 가볍게 입고 나간다라고 했는데도 한낮에는 굉장히 더운 날씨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도 굉장히 기온도 올라가고 햇빛도 따사롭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모습을 갖춰주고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차 한잔 마시다가 또 아이들이 예뻐서 제가 카메라를 들게 됐습니다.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며칠 전에 쑥부쟁이 유튜버님이 아이들을 실방에서 판매를 하셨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셨는데요. 저는 들어가서 이 아이들을 찜해 왔습니다. 오늘 도착을 해서 풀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네, 보이시죠? 쑥부쟁님 유튜버님은 그날 실방에서 그냥 거저 주다시피 그렇게 판매를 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를 데려왔고요. 풀분에 또 심어져 있는 아이들 또 판매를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3월 이후에는 분갈이를 잘 하지 않습니다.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여름에 좀 습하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 분갈이 후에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아이들이 좀 탈이 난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완전한 묵은둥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물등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들었는지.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아이들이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묵은둥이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라도 굉장히 짱짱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해주셨습니다. 네. 베란다에 이렇게 제가 배치를 해주니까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쑥부쟁님 유튜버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는지 다시 영상에 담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